안녕하세요. 일레코나TV입니다. 전기차 관련하여 다양한 내용들을 찾다 보면 미래를 예측하는 많은 의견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2030년에는 전기차 점유율이 몇 퍼센트가 될 것이며 배터리 공급량은 몇 기가와트가 될 것이고 내연기관 차량은 판매를 금지시키고 한 번 충전으로 1000km 이상 가는 전기차가 나온다는 등과 같은 이야기를 어렵지 않게 접할 수 있습니다. 정부 정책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정부는 그린 뉴딜 정책의 일환으로 2025년까지 완속 충전기를 지금의 5만 기의 10배인 50만 기로 늘리며 전기차 관련한 다양한 정책 및 예상치를 내놓고 있습니다. 이런 글들을 거의 매일 접하다 보니 이제는 이게 제대로 실현될까? 근거가 있는 이야기일까? 하는 의문점들이 하나 둘씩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문득 그럼 10년 전인 2010년에도 10년 뒤 전기차 시장은 어떻게 될 것이며 충전기는 얼마나 보급할 것이며 어떤 전기차가 나올 것이다 라는 이야기들을 지금과 같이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2010년도에 나왔던 기사를 비롯해 다양한 자료들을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며칠에 걸쳐 자료를 찾아보고 보니 웃음이 나는 것도 있고 놀라운 점도 많이 있었는데요. 그럼 지금으로부터 10년 전인 2010년 대한민국에서 전기차 관련해서 어떤 일들이 일어났으며 그 당시에 2020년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제대로 예측 혹은 2020년까지 진행하고자 했던 일들은 모두 잘 진행되었는지 살펴보고 향후 10년을 계획하는 일들이 어떻게 될지 나름 예측해볼까 합니다. 때는 바야흐로 2010년 국내 자동차 시장은 승승장구하던 YF 소나타가 피터 슈라이어와 함께 혜성처럼 등장한 K5에 한방 맞았으며 아반떼 MD, 라세티 프리미어, 스포티지 R이 대세를 형성하던 시대였습니다. 이때만 해도 전기차는 한국을 비롯해 전 세계적으로 매우 낯선 차량 중에 하나였지만 각종 오토쇼에 전기차 컨셉카가 쏟아질 만큼 미래 자동차 산업으로 관심을 갖던 시기였습니다. 이 당시에 가장 핫한 전기차는 두 대를 꼽을 수가 있는데요. 바로 일본 닛산 자동차가 미국 시장에 처음 판매를 시작했던 리프 1세대와 GM이 출시한 쉐보레 볼트입니다. 지금은 다들 쉐보레라고 읽지만 이 당시 모든 기사에는 시보레라고 표현되었더라고요. 우선 2010년에 일본 그리고 닛산 리프는 말 그대로 전 세계 최고의 전기차였습니다. 지금 시각으로 보면 비록 충전이 8시간 걸리고 완충 후 120km밖에 갈 수 없는 낮은 수준의 전기차였지만 그 당시에는 순수 전기차로서는 대적할 차량이 없었습니다.
닛산 리프의 보급 그리고 인기에 힘입어 일본이 개발한 급속 충전 시스템인 차데모를 미국 정부가 도입할 만큼 막강한 힘을 지녔습니다. 하지만 10년이 지난 지금 차데모는 이를 메인으로 사용하는 닛산조차 수출 차량에 적용하지 않을 만큼 DC 콤보에 밀려 힘을 못 쓰는 상황이 돼버렸죠. 급속 충전 기술에 대해서는 다음에 한번 자세히 다뤄보기로 하겠습니다. 다시 2010년으로 돌아가서 이 당시 닛산 리프 1세대와 함께 주목을 받았던 차량은 GM 볼트입니다. 볼트라고 해서 지금의 전기차 볼트가 아닌 세단 형태로 되어 있는 볼트입니다. 하지만 이 볼트는 전기 모터와 배터리가 장착된 전기차이면서도 1.4리터 가솔린 엔진도 함께 탑재되어 전기차냐 전기차가 아니냐라는 논란이 많았던 차량입니다. 당시에는 배터리로만 주행하기에는 주행 가능 거리가 너무 짧고 차값이 너무 비싸지다 보니 이렇게 가솔린 엔진을 함께 탑재하는 것이 상용화를 시킬 수 있는 또 하나의 대안이 아니었나 생각해봅니다. 사실 그 당시는 국제유가가 배럴당 90달러 선까지 뛰면서 많은 자동차 회사들이 기름값을 절약할 수 있는 친환경차를 하나둘씩 쏟아내기 시작했는데요. 그러다 보니 전기차보다는 도요타 하이브리드가 친환경차의 선두주자였고 폭스바겐은 클린 디젤을 앞세우던 시절이었습니다. 푸조 시트로엥은 소형 전기차 아이온을 사면 장거리 여행 시 내연기관 차량을 빌려주는 마케팅을 펼쳤을 만큼 전기차로서 중장거리를 간다는 것이 생소하던 시절이었습니다. 2020년 전기차 시장 1인자인 테슬라는 2010년에 나스닥에 상장하게 됩니다. 당시 나스닥 하락장에서도 상장 첫날 41% 급등해서 미국을 들썩이게 했는데요. 하지만 모델 S가 상용화되기 전이었으므로 테슬라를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시각이 더 많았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테슬라는 재정적으로 문제가 많고 전기차라는 매우 제한된 시장을 갖고 있으며 불황이 장기간 되면 곧 추락할 것이라고 서슴없이 날카로운 이야기들을 퍼부었습니다. 그랬던 테슬라는 10년 만에 자동차 제조사 시총 1위로 올라섰고 최근 S&P 500에도 합류했죠. 이걸 보면 10년이란 세월이 참 길지만 짧게도 느껴집니다. 그럼 국내 전기차 시장은 어땠을까요? 2010년은 현대자동차 출신 연구진을 중심으로 세워진 AD모터스가 최고속도 60km, 주행 가능거리 최대 120km였던 초소형 전기차가 뜨거운 관심을 받던 시대였습니다. 600kg도 되지 않는 이 초소형 전기차를 도로에 다닐 수 있게 하느냐 없느냐로 엄청난 찬반 논쟁이 펼쳐지기도 했고 결국 도심에서만 허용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지금의 올림픽대로나 강변북로 진입로에서 볼 수 있는 저속 전기차 운행금지 표지판이 생긴 것입니다.
이 초소형 전기차들이 도심으로 나오기 시작하면서 2010년 국내에 처음으로 전기차 자동차 보험이 생겼고 전기차 전용 충전 요금 체계도 생겼습니다. 당시 요금표를 보면 여름철 기준으로 기본료는 2130원이며 1kWh당 경부하는 51.2원, 중부하는 129.1원, 최대 부하는 205원으로 완속 충전 요금제밖에 없었다는 것을 감안하면 1차 할인이 종료된 지금과 비슷한 수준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여기에 한국전력은 급속 충전이 가능한 전기차 충전기를 개발, 실증 사업에 착수했고 11월 11일부터 이틀간 열리는 G20 정상회의 행사용 전기차 운영을 위해 2010년 10월 27일 삼성동 본사에 50kW급 급속 충전기 한 대와 완속 충전기 3대를 충전할 수 있는 큰 규모의 전기차 충전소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더불어 LG화학은 미국 미시건주의 전기차 배터리 공장을 지으면서 2020년 60조 원 규모에 달할 것으로 기대되는 전기차 배터리 부문에 사활을 걸고 글로벌 1위 달성에 역량을 집중하겠다고 밝혔는데요. 10년이 지난 지금 실제로 세계 1위가 되었습니다. 배터리 시장 현재 40조 규모로 그때 예상치보다 20조 원 정도가 떨어지지만 10년 전에 세계 1위를 목표로 설정하고 10년 뒤에 실제로 1위를 하는 그 저력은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YF 소나타로 대한민국을 점령하던 현대자동차는 2010년에 뭘 하고 있었을까요? 그 당시 현대자동차는 닛산이 내놓은 전기차 리프 1세대를 저격하며 닛산의 전기차는 마케팅에 불과하다는 이야기를 했고, 이에 발끈한 닛산은 현대자동차 기술로는 절대로 전기차를 못 만든다며 개무시했던 일이 있었습니다. 당시 현대자동차는 1,000만원짜리 유럽형 전략 해치백 모델인 소형차 i10을 기반으로 국산 1호 고속 전기차인 블루온을 개발했었습니다. 16.4kWh의 리튬이온 배터리를 적용한 블루온은 최대 출력 81마력, 최대 토크 21.4이며 제로백은 13.1초, 최대 속도는 130km를 자랑했습니다. 여기에 전자식 회생 브레이크를 적용해서 주행거리를 10km 더 늘렸고 MDPS, 전동식 워터펌프 등 최신 기술을 적용한 전기차였습니다. 당시 1호 출시식을 청와대에서 했고 이명박 전 대통령이 이를 시승하며 청와대 본관 앞을 돌기도 했습니다. 2010년 당시에 블루온은 양산 전이었고 2년 뒤인 2012년에 양산을 하여 정부기관 등 공공기관에 공급하기로 했지만 당시 소형차임에도 불구하고 5천만 원이라는 엄청난 가격으로 성공적인 데뷔 무대를 치르지는 못했습니다.
같은 시기에 쌍용자동차는 국제모터쇼에 코란도 C 전기차 컨셉카를 선보이며 3년에서 4년 내에 순수 전기차를 시범 생산 및 양산하여 제2도약의 발판으로 삼겠다고 했지만 2017년 1분기부터 현재까지 15분기 연속 적자를 기록하며 상장 폐지 위기를 겪고 있으며 코란도 전기차는 10년이 지난 지금에도 아직 출시되지 않았습니다. 초소형 전기차가 상용화되고 현대자동차 블루온이 시범 생산되면서 정부는 10차 녹색성장위원회 보고대회에서 그린카 발전 로드맵을 발표했습니다. 전기 및 수소차 충전 인프라 구축과 관련해서 2020년까지 전기차 충전기 1135만 기, 수소 충전기 168기를 설치하는 것을 목표로 했습니다. 환경부도 2012년까지 공공부문 구매 보조를 통해 4,000대의 전기차를 보급하고 2013년부터 민간 수요 확대를 위해 세제 혜택 등 다양한 인센티브를 부여하여 2020년까지 100만 대의 전기차를 보급해 670만 톤의 온실가스를 줄이고 30만 톤의 대기오염 물질을 줄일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당시 오세훈 서울시장은 남산에 전기버스를 도입하면서 2020년까지 서울에만 전기차 12만 대를 보급할 것이며 전기차 충전기 11만 대도 보급할 계획이라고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2020년 현실은 전국에 보급된 전기차가 12만 대이며 전기차 충전기는 11만 대에 한참 못 미치는 수준입니다. 이런 내용들을 보면 정부가 제시하고 있는 전기차 및 전기차 충전소 관련 각종 정책들이 과연 10년 뒤에 그대로 지켜질지 더 의문이 생기기도 합니다. 이와 같이 10년 전인 2010년 당시 상황을 살펴보니 오늘날 전기차 산업은 10년 전에는 상상하지 못할 만큼 엄청난 퀀텀 점프를 했고 다양한 변화가 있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2010년에 2020년의 변화를 제대로 예측하지 못했듯이 앞으로 10년간의 변화는 사실상 예측하기란 거의 불가능하다고 볼 수 있죠. 하지만 2030년이 되었을 때 다시 지난 10년을 되돌아보면서 지금의 닛산 리프 1세대를 바라보며 웃는 것처럼 더 크고 많은 변화들이 찾아올 것이라고 예상이 되기는 합니다. 앞으로 어떤 변화들이 다가올지 기대되며 더불어 다가오는 변화들에 뒤처지지 않게 정부에서 제시하고 약속했던 많은 정책들이 10년 뒤에는 꼭 다 지켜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일레코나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